시작.
하나 일 둘 셋 삼 넷 사 다섯 오 여섯 육 일곱 칠 여덟 팔 아홉 구 열 십 해나 일 다가 산산 나무목 흙토 불화 불수 대전 세상 금길 도일석 비유 밭전 여타 마음씨 옷의 길이 눈목 입구 코 피 손수 발쪽 몸심 달리다주 스스로자 주인주 사람인 아버지부 어머니모 아들자 여자녀 크다대 작다수 위상 가운데주 아래하 힘력 팔도 문문 들어가다 일 순회건자.
시작.
아홉 구 남역남 여자여 동역동 여성유 넉사 석삼 선역서 불수 열십 세상 끊김 사내남 어미모 나무목 문문 아버지부 북역북 탈월 두위 사람인 하나일 불화 현형 흑도 여덟 팔 아들자 아홉째 칠 오 해나리.
맞았어.